2022년 5월 18일 수요일 달코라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한인 미용실 헤어월드 총격 사건의 용의자에 대한 달라스 경찰국의 언론 브리핑이 어제 오후 2시 달라스 경찰국 본부에서 열렸습니다. 캐롤턴시의 스티브 바빅 신임 시장이 어제 저녁 7시 시청 시의회실에서 취임 선서식을 갖고 첫 임기에 들어갔습니다. 조 바이든 행정부가 급등한 주택 가격을 안정화시키기 위해 5년 동안 150만 호의 주택을 공급해 공급 부족 사태를 해결하겠다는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연방의회에서 50여 년 만에 처음으로 미확인 비행물체 UFO에 대한 공개 청문회가 열렸습니다. 로얄레인에 위치한 한인 미용실 헤어월드 총격 사건의 용의자에 대한 달라스 경찰국의 언론 브리핑이 어제 오후 2시 다운타운에 위치한 달라스 경찰국 본부에서 열렸습니다. 앞서 어제 새벽 달라스 경찰국은 헤어월드 총격 용의자인 36세의 흑인 남성 제레미 테런 스미스를 체포했다고 밝혔습니다. 달라스 경찰국 에디 가르시아 국장은 브리핑에서 이번 사건으로 지역사회에 퍼진 공포와 불안을 안다며 용의자가 붙잡힌 소식을 전할 수 있어 기쁘다고 밝혔습니다.
We saw last night, heard the pain, frustrations, and fear. Today, I'm relieved to say that we have made an arrest on the individual who we believe is responsible.
이어 헤어월드 총격 용의자 체포 소식과 관련해 달라스 한인회도 어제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달라스 한인회 유성주 회장은 달라스 경찰국 및 수사당국의 빠른 대응에 감사를 전하며 이번 총격 사건을 계기로 한인 단체장 등 각계 계층과 협의해 한인타운 안전을 위한 방법들을 마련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경찰 당국 일하신 분들이 너무 빠른 시간에 열심히 해주셔서 그 범인 검거에 해주신 걸 감사하고요. 여러 단체들이 있거든요. 이 포워스 달라스 area에 첫 번째 단체장 모임을 해서 이 문제를 가지고 의논을 할 거고요. 좋은 방향으로 여러 사람이 힘을 합해서 이 지대가 안전하게 갈 수 있도록 안팎으로다가 좀 방법을 찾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한편 총격 용의자 스미스는 이번 주 월요일 디소토에서 조경 일을 하다 체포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는 치명적 무기를 사용한 가중폭행 등 세 가지 혐의를 받고 기소됐으며 각 혐의당 10만 달러씩 총 30만 달러의 보석금을 책정받았습니다. 현재 연방수사국 FBI 및 경찰 당국은 이번 총격과 관련한 증오범죄 수사를 개시했습니다. 수사당국은 헤어월드 총격 사건 이전에 발생한 두 건의 아시아계 기업을 겨냥한 총격 사건과 관련해서도 계속적인 조사를 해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캐롤턴시의 스티브 바빅 신임 시장이 어제 저녁 7시 시청 시회의실에서 취임 선서식을 갖고 첫 임기에 들어갔습니다. 바빅 시장은 지난 7일 실시된 텍사스 유니폼 선거에서 총 4,504표를 얻어 경쟁자인 팻 코크란 후보를 제치고 최종 승리했습니다. 대표적인 친한파 인사로 평가받고 있는 바빅 시장은 시의원 재직 당시에도 다양한 한인 사회 행사에 참여하는 등 꾸준한 관심을 보여왔습니다. 이날 바빅 시장은 최근 발생한 달라스 한인 미용실 총격 사건과 관련해 한인 동포들에게 위로를 전하며 캐롤턴 한인 사회의 안전을 위해서도 적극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조 바이든 행정부가 급등한 주택 가격을 안정화시키기 위해 5년 동안 150만 호의 주택을 공급해 공급 부족 사태를 해결하겠다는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이를 위해 각 지역 정부들이 부지 용도, zoning을 변경해 공공주택을 포함하는 주택 공급을 확대하면 세금과 재정 지원 혜택을 제공하겠다고 제시했습니다. 바이든 백악관의 액션 플랜에 따르면 앞으로 5년간 행정부의 내년 예산으로 50만 호를 공급하고 각 지역 정부의 zoning 변경과 재개발 등을 통해 100만 호 이상 공급을 확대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주택 가격은 최근 2년 동안 32에서 39%나 급등했는데 여기에 렌트비도 지난 한 해 14% 이상 올랐습니다. 연방의회에서 50여 년 만에 처음으로 미확인 비행물체 UFO에 대한 공개 청문회가 열렸습니다. 연방 하원 정보위 산하 대테러 방첩소위원회는 어제 로버트 몰트리 국방부 차관과 스캇 브레이 해군 정보국 부국장이 출석한 가운데 청문회를 열고 미확인 비행현상 UAP 진상규명에 대한 조사 정황을 청취했습니다. UAP는 미군이 UFO를 대신해 사용하는 용어입니다. 당국은 그간 UAP의 존재에 있어 극도로 조심스러운 입장을 취해왔습니다. 청문회에서 브레이 부국장은 새로 구성된 태스크포스 조사 결과 UAP 사례는 모두 400개로 늘어났다고 밝혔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2004년부터 17년간 군용기에서 관측된 144건의 UAP 중 풍선으로 확인된 한 건을 제외하곤 정체가 미확인으로 분류됐습니다. 단신 뉴스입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조 바이든 대통령이 오는 21일 오후 약 90분간 한미 정상회담을 진행한다고 대통령실이 18일 밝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18일 5.18 정신 계승을 다짐하며 국민 통합 메시지를 부각했습니다. 지난 3월 추락한 중국 동방항공 여객기 사고 원인은 조종사의 고의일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우크라이나가 17일 러시아군의 집중 공격을 받아온 남부 항구도시 마리우폴에서의 군사작전 종료를 선언했습니다. 지금까지 5월 18일 수요일 달코라 뉴스 최현준이었습니다.